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
근데 이게 패치되고 나서 이게 좌우 클릭이, 아, 정말 왜 했어? 음식 패치가 제일 이건 똥망이야, 똥망. 이번 패치는 물 만드는 것도 힘들어 죽겠고, 음식 물림, 아, 이제 무조건 생고기 구울 땐 땅에 내려놓고. 자, 아, 사슴이잖아. 자, 이거 잡으라는 하늘에 계시지. 우리 제니가 활을 좀 쏘죠 지금. 신궁이지, 신궁. 피로도도 나쁘지 않고. 아, 지금 근데 이게 정면이 좋은데 방향이 측면은 좀 맞추기 힘든데 이거. 사슴을 우리 집 쪽으로 도망가게 만드는 거야. 그래서 가능하면 집 앞에서 잡는 것이지. 자, 저놈을 우리 사무실 쪽으로 드리블을 하겠습니다. 쏠만한데? 아, 근데 궁뎅이 쏴봐야, 예, 궁뎅이 쏘는 거 아니야. 자, 사무실로 드리블 시작. 야, 임마, 거기가 사무실이야? 아, 왜? 이리 가지 말고 그 산 안 돼! 그 산 가지 말라고! 내려가. 뛰어 내려가. 빨리 내려가. 그렇지. 그리 뛰어. 그리 가야지. 네, 사무실로 드리블 중입니다. 아, 정면. 저거는 정면을 잡을만 하겠는데? 아, 저 갈대 쪽으로 화살 들어가면, 야! 아, 인간아, 인간 아니지. 이게 똥개 훈련시키는데? 아, 또 거기서, 그래, 거기도 하자. 거기도 나쁘진 않다. 각도 잡고, 맞다. 아, 좀.
신궁, 신궁! 이건 정말 뭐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실력이야. 근데 지금 나무가 별로 없단 말이지. 일단 화살 회수부터 해. 위치도 좋아. 나무 몇 개 있어? 아이씨, 이거는 도축이 좀 힘든데. 그렇다고 깡으로 하자니 좀 춥고. 1시간도 안 되죠. 일단 좀 이따가, 아, 이거 바람 안 불고 지금 딱 해야 되는데, 일단 사무실로 가. 일단 사무실로 가서 짐을 좀 풀고, 네, 몸도 무겁고. 저 말입니까? <laughs> 자, 사무실에 꾸역꾸역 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예, 부들개지 캔 거 들고 밀튼 마을로 갈 수 있겠네. 여기서 뭐 하나 만들고 가야죠. 예, 지금 제작템 중에 토끼 장갑 정도는 여기서 만들어주고 그리고 가야 될 것 같아. 아이고, 부들개지 많다. 왜 제니야? 아파? 내 마음이 아프다. 그렇게 적나라하게 소리를 지르냐? 이 성우 누구지? 깡으로 하긴 깡으로 하죠. 자, 우리 제니 지금 기생충 걸리고 깡밖에 남은 게 없습니다. 악과 깡으로 살아가야 돼. 부들개지가 거의 다 캔 것 같지? 일단 사슴도 잡아놓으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구나. 집까지 꾸역꾸역 왔는데 낚싯줄도 만들 수가 있죠. 지금 내장을 엄청 많이 가져와서 낚싯바늘 2개, 일단은 낚싯줄 2개는 쾌적하게 만들고 체력 좋다. 아, 이보다 좋을 수가 없네. 여기 사슴이 또 있네? 잡아야지. 예, 이건 뭐, 이거 잡으라면 또, 아, 이쪽에 늑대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거 조심해야 돼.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요 왼쪽 언덕에서 늑대가 잘 와. 그래서 지금 뛰면 안 돼. 그래서 저것도 약간 사무실 쪽으로 몰아서 잡을까?
아니, 저기 너무 노천인데? 이쪽 늑대부터 확인을 하고 잡겠습니다. 없죠? 늑대 없어. 철로 너머까지 한번 확인을 해줘야지. 없음. 깨끗함. 자, 저거 사슴을, 예, 초소 쪽으로 한번 몰아보겠습니다. 아, 이거 피로도가 낮아갖고 이거 조금, 아, 뛰지마, 뛰지마, 뛰지마. 피로도가 높으면 괜찮은데, 어휴, 피 많이 빠졌어. 일단 우리 사무실 쪽으로 사슴을 몰고 갑시다. 한 번만 몰고 잡겠어. 뛰었냐? 좋아. 좋은 위치야. 이게 오른쪽 위에 가서 죽으면 안 되는데, 저게. 산기슭에서 죽으면 제가 도축을 못하니까. 아, 또 왜 근데 사무실을 보고 있지? 한 번 더 뛰게 할까? 예, 지금 방향이 정면이, 아, 이게 측면인데. 아, 이게 측면은 맞춰갖고 이거 원킬 내기가 쉽지가 않은데. 아, 이 자식아 형이 쏜다고 하잖아. 야, 거기 올라왔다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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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버틸만해. 뭐, 안 내려와? 어디 갔어? 저기 있네. 내려오는 거 기다려야죠. 네. 잠시 기다리겠습니다. 신중하게. 템을 좀 놓고 올까? 금방 안 내려올 것 같은데? 아, 유튜브도 버퍼링 심해요? 좀 전엔 아프리카가 되게 심하다고 그랬는데, 물 한 모금 하시고요. 지금 저 위치에서 잡으면 안 돼요. 예, 불을 못 붙이기 때문에 도축한 데 꼬여. 자, 조금만 더 내려와. 산기슭까지. 아프리카는 지금 괜찮아요?
자, 조금만 더 내려오자. 자, 잠깐 뭔 소리 난 것 같다. 그래, 조금만 더 내려와.
Oh.
아이, 왜 이리가 또. 아이, 정말. 난 추워 죽겠네. 너 이따 내일 아침에 잡아도 돼. 지금 급한 거 아니야. 한 마리 잡아놨으니까. 춥다. 체력 빠지는 거 봐라. 불 싸지르고 물 좀 만들고. 아, 이거 불을 아껴 써야 되는구나. 불 한번 피우면 이걸로 사슴까지 도축을 해주는 건데. 일단 맨손으로 일단 뽀샤. 어머, 어두워요. 그러나 내게는 랜턴이 있죠.
If I don't rest soon, I'm gonna faint.
아, 필 필요 없다. 불 피자. 아, 2층 가서 펴야지. 나무가 얼마 없잖아. 이 바보 멍청. 아, 성냥 날렸어. 아, 나무가 지금 불 뗄 감이 별로 없는데. 야, 옆에 있는 거 캐면서 지금 얘가 얼마나 솥단 지역이 또 있네? 자, 이제 진짜 12개의 성냥이 남았고, 양푼으로 그냥 물을 해 제껴서 왕창 만들어내. 여기가 원래 사무실이 침낭이 잘 나오는 데인데, 침낭만 나오면 논하긴 하는데,
That didn't work.
그러지 마라. 한 방에 가자, 한 방에.
Come on, little fire.
자, 아직도 못 붙였니? 뭐가 흠인가? 샥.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행이다. 됐다, 됐다, 됐다. 이러면 짓고 냄비가 무려 3개나 되는데, 일단 4리터씩 뽑아낼 수 있죠. 영지버섯도 어차피 해야 되고. 자, 이게 2시간이지. 옆에 나무를 하면 돼. 야, 횃불 하나 줘봐. 자, 이거 15분, 15분. 이게 몇 분이더라? 29분. 손으로 하면 45분에 지금 물이 끓려면 2시간이 필요하고, 이런 걸 다 도구 없이 맨손으로 해. 피로도 똥망. 야, 하나 더 있었잖아, 상자. 야, 제니야. 살살 움직여, 살살. 횃불 들어, 횃불 들어. 지금 맨손으로 부셔. 자, 야! 침낭이다. 니나노호, 야, 제니가 갑자기 기생충 걸리더니 필이 받쳤네, 애가. 너 굉장합니다, 지금. 1시간, 1시간 12분. 불은 사실 지금 놔도 될 정도인데, 이건 지금 쓰고 있는 거고. 일단 횃불 들김에 파밍을 할까? 잘까? 자도 되는데 불이 아깝지. 요거는 끓이고 해야 되니까 파밍을 하자. 끝났어, 끝났어, 이제. 야외 취침이 가능합니다, 이제. 다 죽었다, 니들. 자, 요거 15분짜리 하나 있고. 쾌적해, 쾌적해. 양품 왜 이렇게 많이 주냐, 여기. 무슨 누가 보면 육구 화덕이라도 있는 줄 알겠네. 깡통. 아이, 냅둬, 저거. 쓱, 쓱, 쓱. 깡통만 오부지게 떨어져 있는데?
I'll take it.
이것도 나중에 파밍할 때 파밍하고, 낚싯바늘. 일단은 여기다가 다 넣어놔. 이거 넣고, 세촉, 화살촉, 화살촉. 못 옮기고, 아, 자작나무 노려야 되는구나. 깜빡했네. 야, 불 꺼진다. 자작나무, 1, 2, 3, 4. 내가 도축을 한 건 없지? 야, 불 꺼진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제니야, 자자. 지금 내가 갖고 있는 나무가 2시간을 더 탈 수 있나? 5개. 5개. 5개면 너무 적은데? 아, 이게 만들기는 확 만들어야 되는데. 34분.
This pack is getting too heavy to carry.
18분. 이게 하나에 30분이 안 되는데 30분 되는구나. 2시간 나와라. 2시간 29분. 콜. 좋아, 이 정도면 됐어. 2시간 27분 될 거야. 이러면 그냥 되면, 예, 책도 태웁시다. 이거면 충분하게 아마 내일 아침에 제가 지금 deep sleep을 하더라도 무리 없이 감당이 돼. 23%? 에휴, 먹어. 설마 걸리겠어. 식중독이 또 이 와중에. 아이, 잘 먹는다, 우리 제니. 300, 450, 아, 허브티 만들어야 되는데, 제기랄. 아이, 체력. 600, 750, 하나 더. 자, 800. 아, 허브티는 좀 아끼긴 아껴야겠다. 예. 허브티는 아끼고. 자, 자자. Deep sleep. 10시간 좀 많은데. 나무를 왕창 구해서 사슴을 도축하러 가야죠. 스테이크 뽑으러. 자, 이제 피로는 날렸고, 체력도 얼추 찾고, 지금 내가 솥단지 하나 갖고 있죠? 두 개나 있네. 이거 아래층에 다 내려놔. 둘 다 됐지? 다 타임이야, 타이밍. 자, 일단 저건 저기다 놓고, 자, 몸을 약간
I can barely walk with this much gear.
가볍게 할 필요가 있는데, 짐을 좀 부립시다. 여기다가 솥단지 하나 내려놓고, 깡통도 하나 내려놓고, 장비도 눈에 보이는 데나 놔야 돼. 이게 장비가 안 보이면 나중에 못 찾아. 여기다 놓자.
Oh, I could eat a horse.
톱 빼놓고, 침낭도 지금은 필요가 없고, 그리고 섬광탄도 필요가 없고, 낚시 된다. 생각해보니까 지금 만들어야 되네. 아, 이것도 41%구나. 괜찮아, 괜찮아. 준비 다 돼 있어. 대나무까지 몽땅 옮겨서 화살 두 촉. 한 촉.
I will die if I don't get food soon.
아, 너무 빨리 넘어갔는데, 태양 하나만 만듭시다. 예, 요것만 만들고, 여기다 재료, 내장을 여기다가 마른 걸 다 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사슴 가죽을 내려놓고, 이쪽에다가 토끼 가죽을 내려놓고, 여기다가 단풍나무를 내려놓고, 영지버섯은 잠깐 약통에다가 넣어놓고, 잠깐, 어제 잠자기 전에 나 영지버섯 안 먹었잖아. 나 이거 잘못한 것 같다. 하루 건너뛴 것 같은데? 몰라 몰라. 일단 못 옮겨. 자. <laughs> 아, 이 팀원들이 호흡을 안 맞춰주냐. 그런 거 도와줘야지. 다 같이 사는 사회에. 아, 이렇게 되면 하루를 더 살게 되는 건가? 17알. 아, 이거 약을 안 먹으면 안 돼. 그럴까요? 지금, 아니, 어젯밤에 먹었으니까 오늘, 언제, 아까 먹었잖아요, 먹으래서. 일단 하나 먹어보자. 일단 좀 아침 일찍이긴 한데, 하나 먹어보자. 통했냐? 됐네. 통과. 오늘치 먹었어, 일단. 아이, 짜증나. 24시간에 한 알인가? 자기 전에 먹은 것도, 야, 날씨 굉장히 좋다. 17도 뭐 굉장히 좋진 않은데. 야, 늑대 어디 갔어? 아, 늑대 된다. 사슴 어디서, 저기구나. 저놈 잡아. 지금 나무를 파밍하러 가야 돼요. 주변에 위치 좋다. 각도 좋고요, 형님. 고개 숙여. 야! <laughs> 도도한 기집애처럼 좋아. 옆에서 한번 쏴보지. 서봐. 아유, 젠장할 피도 안 튀고. 내 화살 어디 갔어? 야, 피 같은 화살을. 나 지금 방금 개소리 들은 것 같은데? 환청인가? 얘 또 산으로 갔냐? 일단 미끼를 들어야지.
Fire. What? Fire. Yeah.
어디 갔어? 일단 호숫가 쪽을 돌면서 나무를 좀 모으겠습니다. 그래서 있는 거나 도축해야지. 내 미끼 어디 갔냐? 들고 있냐, 미끼? 들고 계시네? 자, 낚시터를 모두 탐방하면서 나뭇가지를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일단 스테이크를 해 먹어야 되니까. 이 삼부들 이 앞에서 원래 이렇게 부들개 많이 안 주는데. 토끼 가죽하고 저거 말려놓은 것도 빨리 써야 돼요. 저게 내구도가 계속 떨어져가지고. 일단 짬짬이 이제 시간 되는 대로, 지금은 밀실 올까봐 밖에서 좀 돌아다니려고 하는 거고, 사실 밀실에 걸려도 나와서 자면 되는데 지금 나무가 없죠.
Stomach feels like it.
네, 나무가 이쪽은 부들개지가 없어요. 아예 안 자라. 그러니까 그냥 개무시하고 하고, 여기 집들에서 나무를 모조리 파밍을 하고,
Say I hate being cold.
저 왼쪽에 있는 저 사슴을 완전히 도축을 하고 스케줄을 그리 잡아야겠습니다. 일단은 역시 활은 옆에서 쏘면 안 돼. 정면이야. 15도. 좀 뜁시다. 예, 뛰어도 돼. 지금 뭐 내가 사냥을 할 것도 아니고, 예, 사슴 도축화를 할 거기 때문에 빠르게 뛰어서 요번에 영지버섯을 왕창 만들어야 되는데 나무가 없어갖고 이거 늑! 이리 와. 야, 우리 인사 좀 하자. 늑! 늑! 왜 안 와? 이리 와. 어우, 우렁차다 소리. 레디. 잘 쏜다, 제니. 악소리 난다, 악소리 나. 부러졌어.
Really need some more.
아, 젠장할. 부러졌어. 낚싯바늘 놓쳤다고요? 방금 거기에서? 낚시터에서? 나갈 때 제가 죽겠습니다. 아이, 쇠질해.
좋은 낚시터? 아우, 얘 아픈 소리 진짜 리얼하다, 리얼해. 알겠습니다. 나갈 때 사슴이 저기 또 있네, 두 마리나? 이거, 아, 잡아도 이거 잡아볼까? 화살이 다시 세 발인데 저 두 마리 동시에 딱 저 위치에 겹치기 어떻게 딱 잡을 수 없을까? 좀 더 와봐. 머리 숙여. 수그려. 세 마리네, 야, 이거 옆에 있는 거 뛰면 같이 뛰는데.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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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그렇지. 아, 맞고 튀네. 아, 형님, 제 화살이요. 혹시 뭐야, 출혈도 안 터졌어? 안 맞았어? 저 엉덩이야? 야, 화살은 저기 있구나. 궁뎅이지? 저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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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놈. 저놈. 아, 옆이야. 애들이 그냥 범국. 자, 오두막 쪽으로 뛰어, 오두막 쪽으로. 저거 위치 좋다. 네, 저거 바위 옆에 저렇게 딱 대면 바람 불어도 이제 도축을 할 수 있으니까 불 붙이고, 이거 위치 좋은 놈이야. 이거 잡도록 해자. 아, 야. 아, 너무 만만하게 보았어.